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판타지 장르 작품에는 여러 매력적인 요소를 지닌 직업들이 존재하지만 그중 우리의 가슴을 가장 크게 설레이게 만드는 직업이라 함은 역시 한 자루의 검을 사용하여 적들을 제압하는 검사와 다양한 마법을 다루는 마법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맛있는 것 옆에 맛있는 것을 두면 더 맛있어지는 마법처럼 이러한 검과 마법을 동시에 다루는 직업 마검사는 저처럼 오랫동안 판타지 장르를 사랑해왔던 이에겐 정말이지 매력적인 직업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 검은 사막에도 이 같은 마검사 컨셉의 직업이 있었죠? 그렇습니다. 검과 흑마법을 다루는 카리스마 마검사, 바로 다크나이트이지요. 해서 오늘은 이러한 다크나이트 각성 직업에 대해 저 토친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뀨.
다크나이트는 베디안트라 하는 마법 장갑을 통해 근거리 무기인 베디안트의 태도와 원거리 무기인 베디안트의 환영검을 소환하여 전투를 펼치는 하이브리드 컨셉의 딜러 직업입니다. 특히나 원거리 공격 주력기인 비산하는 어둠, 재앙의 씨앗, 빗발치는 절망 등의 개수가 하나같이 상당한 데다 또 빠른 공속을 지니고 있어 짧은 시간 안에 적에게 어마어마한 피해를 입히는 것이 가능하기도 하지요. 하지만 방어 주스탯이 피해 감소와 회피 어느 쪽에도 속해 있지 않은 데다 또 자체적으로도 매우 낮은 방어율을 지니고 있는 탓에 그만큼 심각한 물몸이라 평가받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반전으로 그럼에도 이 직업의 생존성은 크게 나쁜 편은 아닌데요. 이동기 겸 회피기인 자욱한 연무, 어스름, 황혼질주, 야상곡이 그 이유라 할 수 있겠습니다. 어스름과 야상곡은 사용시 일시적으로 무적 상태가 되는 데다 또 적의 시야를 교란시키는 데도 탁월하기 때문에 처참한 수준의 방어율을 지닌 다크나이트의 생존성을 크게 높여줄 수 있고, 또 앞에서 소개한 기술들마다 하나같이 충돌 무시 효과까지 든든하게 보유하고 있다 보니 그만큼 준수한 생존성을 보장받고 있죠. 거기다 지난 5월의 밸런스 패치로 그간 이 직업의 아쉬운 점이라 평가되어 왔던 긴 현자 타임을 낚아챈 영혼과 원한의 소나기 기술의 리뉴얼로 크게 해소되면서 전체적인 딜 포텐셜이 크게 올라 현재인 원조 죽창 맛집의 위용을 여실없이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기에 자체적인 운영 난이도 또한 제법 낮은 편에 속하다 보니 빈약한 물몸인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럼에도 아직 게임 조작감에 익숙치 못한 뉴비분들이라도 어렵지 않게 플레이할 수 있는 매력적인 직업이라 할 수 있죠. 자, 그럼 이번엔 이 직업의 특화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정령의 유산에는 반각과 획각 디버프를 넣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정령의 유산 자체에 방어력 감소 디버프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효과로 3반각을 손쉽게 챙겨가는 것이지요. 이어서 베디르의 함정과 빗발치는 절망엔 각각 몬공과 시속 버프를 넣어주세요. 둘 모두 높은 수치의 버프를 얻을 수 있는 3단 특화이기 때문에 저는 이 같은 설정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황혼질주에도 마찬가지로 몬공과 시속 버프를 넣어주었는데요. 가이핀이나 귄트처럼 극딜 콤보를 사용하는 곳에선 크게 효용이 없지만 오캠이나 심층같이 몹처리가 빠듯한 구간에서는 황혼의 질주로 선타치고 극딜을 박는 경우가 종종 있다 보니 이 같은 세팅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내가 가이핀 같은 최상위권 사냥터의 입문이 힘든 분들이라면 베디르의 함정의 몬공과 공속 대신 치명타 피해 증가와 백 어택을 넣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원한의 소나기에는 치명타 확률 증가와 반각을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주로 원한의 소나기 이후 빗발치는 절망을 콤보로 사용하는 편인데요. 이때 빗발치는 절망이 높은 딜개수에 비해 치명타 보정이 고작 50% 정도뿐이 안되다 보니 높은 딜을 뽑아내기 위해선 이처럼 치명타 확률 증가를 넣어주는 것이 좋기 때문이지요. 마지막으로 어두운 별구름 기술엔 백 어택과 치명타 피해 증가 버프를 넣어 뒤이어 사용할 주력기들에 힘을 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번엔 이 직업의 콤보에 대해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콤보의 시작은 베디르의 함정을 사용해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체 데미지도 낮고 운영이 까다롭긴 하지만 충돌 무시 효과를 보유하고 있어 손쉽게 몰려온 적들의 백 포지션을 잡는 데도 좋고 또 3단 특화의 몬공과 시속을 챙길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 다음 정령의 유산으로 3반각을 넣어주시고 이어서 흐름기인 어두운 별구름으로 거리를 벌려 특화의 특수 피해량 증가 버프를 받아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몹과의 거리가 너무 떨어졌다 싶으면 정령 사냥 기술로 거리를 좁혀준 뒤 어스름으로 백 포지션을 잡아주시고 적당하다 싶으면 자욱한 연무를 통해 몹들의 백 포지션을 잡아주세요. 그런 다음 극딜기인 비산하는 어둠, 폭격, 어둠 산개 기술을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이 세 기술의 최대 피해량이 자그마치 약 40,728%에 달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반드시 추가 피해를 노릴 수 있는 백 어택을 잡고 사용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어서 재앙의 씨앗, 뿌리내린 재앙을 넣어준 뒤 그 다음 원한의 소나기를 통해 특화의 1반각과 치명타 확률 증가 버프를 받아줍니다. 주력 반각기인 어둠의 유산이 쿨 타임 중엔 자체 반각이 불가하기 때문에 이처럼 원한의 소나기를 통해 1반각만이라도 유지해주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빗발치는 절망으로 3단 특화의 몽공과 시속을 재수급해줍니다. 그 다음 황혼의 질주로 다시 백 포지션을 잡은 뒤 2차 라밤인 운명의 빛으로 무기 swap과 함께 추가 반각 효과를 넣고 이어서 1차 라밤인 광기의 잿더미와 운명의 수레바퀴, 이어서 쿨이 돌아온 정령의 유산으로 3반각 겸 무기 swap을 해준 뒤 쿨이 돌아온 비산하는 어둠과 재앙의 씨앗 콤보로 마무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가 상위권 사냥터에서 사용하기 좋은 극딜 사이클이고요. 간단한 짧은 콤보로는 황혼의 질주, 정령의 유산, 어두운 별구름, 비산하는 어둠 콤보, 재앙의 씨앗 콤보가 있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원한의 소나기와 빗발치는 절망을 사용하여 마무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론 이 직업의 나름의 util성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굉장히 낮은 방어율과 없다시피 한 수준의 저조한 피흡기를 지니고 있지만 그럼에도 이동기 겸 회피기인 자욱한 연무, 어스름 등을 통해 나름의 높은 생존성을 지니고 있어요. 그치만 이건 어디까지나 적한테 안 맞았을 때의 이야기지 사냥을 하다 보면 하나하나 패턴을 보고 플레이하는 것도 까다롭고 또 다수의 적을 상대로 하다 보면 공격을 모두 피한다는 것 자체가 한계가 있는 이야기다 보니 전투 중 치명적인 피해를 입게 되면 빠르게 회복할 수단이 없다는 아쉬운 점이 존재합니다. 여기에 이 직업은 정말로 방어율이 낮다 보니 분명 같은 장비 세팅을 하고 룰루랄라 사냥하러 왔는데 막상 몹들한테 얻어맞아 보면 정말 억 소리가 나올 만큼 체감이 큰 편이에요.
또 기동성이 그다지 출중한 편은 아닙니다. 자욱한 연무, 정령 사냥의 연계로 짤 이동기로서의 성능은 탁월한 수준이지만 동선이 길어지는 구간으로 접어들면 자욱한 연무, 정령 사냥, 3차 라방기인 균형의 공습, 공습, 자욱한 연무, 정령사냥, 황혼의 질주 연계를 사용해야 하는데 문제는 이중 연계 수합의 핵심기인 균형의 공습 쿨이 35초씩이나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사용 타이밍을 잡기가 까다롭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모든 장점을 씹어먹을 만큼 현재는 그 높은 딜로 충분히 각광받고 있는 시점이다 보니 그럼에도 앞으로 기대해도 좋을 만큼 장래가 유망한 직업이라 말씀드리고 싶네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검은 사막의 카리스마 마검사 다크나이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하이브리드 컨셉의 직업이라지만 실상은 원거리 공격이 주를 이루는 형태여서 자체적인 운용의 난이도가 매우 낮다고 생각되었습니다. 실제로 이 직업을 플레이하는 분들조차 조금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딱히 콤보가 필요 없다 라고 평할 정도이기도 하니까 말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운용의 난이도에 비해 피로감은 제법 높은 직업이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직업 컨셉 특성상 꾸준히 포지션을 변경해가며 극딜을 넣어야 하는 경우도 많고 또 그러한 딜링기들조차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며 끊임없이 위치를 변경하는 일이 잦다 보니 저 같은 경우엔 제법 높은 피로도를 느끼게 되더군요. 하지만 이러한 점이 나름의 hit and run으로 작용되기도 해서 그런지 한방 사냥터에서는 의외로 쾌적한 진행이 가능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앞에서 언급한 점의 이유로 동선이 길어지는 구간에서는 다소의 답답함을 느끼는 경우도 많았지만 그럼에도 전체적으로 준수한 타점 범위와 원거리 직업의 특성과 맞물려 나름의 효율과 편의성을 동시에 챙길 수 있었죠. 마지막으로 여전히 지속될 부분이 크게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5월 밸런스 패치로 원한의 소나기가 주력기급으로 성능이 오르게 된 덕에 전체적인 딜 포텐셜이 크게 오른 것은 사실이지만 이때 함께 리뉴얼 받았던 낚아챈 영혼은 치명타 보정이 없어 아쉽고 지속딜 좀 챙기라고 상향해준 착취의 손길과 정령산화는 여전히 아쉬운 모습을 면치 못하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이 직업의 컨셉이 원래부터 짧은 시간 안에 폭딜을 우겨넣는 누킹형 딜러인 것을 생각하면 크게 아쉬운 수준은 아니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현재로선 여러모로 플레이하기 좋은 아주 매력적인 직업이라 생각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각성 다크나이트의 실전 운용표를 끝으로 오늘의 영상을 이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 토친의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저는 다음에 또다시 재미난 꿀잼 영상을 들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이만 아디오스!